느헤미야가 앞에 6장까지 해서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완공을 했어요. 대적들의 극심한 방해가 있었고 내부적인 갈등도 많이 있었지만 잘 극복하고 모두가 힘을 합해서 52일 만에 그 엄청난 성벽 공사를 완공을 합니다. 각각 부분 부분 맡아서 다 이어서 다 쌓고 문짝까지 달고 완공을 했어요. 자, 이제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예루살렘 그 성을 방비할, 방어할 체계를 세우는 거예요. 조직적인 체계를 세워야 되는데 여건이 쉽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무슨 뜻이냐면 앞에 보시면 자, 느헤미야 7장 4절에 그 성읍은 광대하고 예루살렘 성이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근데 문제는 그 주민들이 너무 적다는 거죠. 즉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가지고 살고 있는데 주민들이 너무 적었어요. 그리고 가옥도 미리 미처 건축이 되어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기에 여건이 좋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동안 예루살렘 성벽도 없었지. 그러니까 예루살렘 주민들이 여기서 못 살고 여기저기 흩어져 딴 데 가서 막 살고 그런 거예요. 집도 별로 없고 뭐 성벽도 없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집을 짓고 살지 않고 딴 데 좀 나은 곳에 안전한 곳에 가서 살고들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적으니까 성벽은 급히 이제 해서 두 달도 못 걸려서 완공을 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못 살면 누가 그 예루살렘 지키느냐고. 그리고 이제 뭐 지금 독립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군대 조직도 이제 별로 없는 거예요. 그 뭐 겨우 해봤자 느헤미야 총독이 뭐 관저에 이제 지키는 이제 병사나 좀 있고 그렇게 했죠. 이 예루살렘 성을 지킬 만한 군대 조직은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방비책을 세워야 될 거죠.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소프트웨어도 중요하다는 거죠. 이 방비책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하는 거죠. 일단은 이제 느헤미야 총독이 한 일은 성벽을 파수할 총책임자를 세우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가 뭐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총책임자, 파수 총책임자를 세우는데 두 사람을 공동으로 세웠어요. 자, 느헤미야 7장 2절 보니까 내 아우 하나니 하고 그 다음 영문에 관한 하나냐 두 사람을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파수하고 거기를 다스리게 했어요. 이 아우 하나니, 느헤미야의 총독의 아우 하나니는 어떤 사람이냐면 느헤미야 1장 2절인가 나와요. 그러니까 원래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져서 있다고 하는 이 소식을 자기 형인 느헤미야를 찾아가서 전하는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움직여서 와가지고 성벽을 건축하도록 한 계기를 마련한 사람이 하나니였어요.
굉장히 충성된 사람이었고 이 애국심과 이 모든 일에 대한 열심이 특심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냥 뭐 동생이라서 한 것이 아니고 그 충성됨이 아주 특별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영문에 관은 하나냐가 있었는데 이 영문은 이제 그 병영문을 지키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부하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 두 사람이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도록 파수를 하도록 총책임자로 지명을 합니다. 근데 하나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무슨 일이든지 맡으면 참 충성되게 잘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에게 책임자로 일을 맡긴 거죠. 그 두 사람으로 공동 이제 해서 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느헤미야가 그 두 사람에게 예루살렘 성벽을 파수할, 예루살렘 성을 방어할 기본 지침을 이제 내려주었어요. 그래서 3절이죠. 해가 높이 뜨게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라고 그랬어요. 보통은 이제 당시 중동 지역에 고대 당시에 성벽은 언제 열었느냐면 해가 뜰 때 보통은 이제 열었어요. 그 기록들이 그렇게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아직 불안하잖아요. 군사도 별로 없고 뭐 언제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이 호시탐탐 노릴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너무 아침 일찍은 곤란하다는 거죠. 다들 잠도 자고 있고 그러니까 다들 충분히 잠도 깨고 나쁜 짓 못하게 할 만한 해가 충분히 떴을 때 뭐 10시나 11시나 좀 느지막한 오전이 되겠죠. 느지막한 오전에 확실히 안전할 때 성벽을 열도록 지침을 주고, 그 다음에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는 거죠. 어쨌든 그래도 적어도 일부 이제 예루살렘 주민들이 있었으니까 각각 자기의 집 가까운 곳을 파수하도록, 자기가 살고 있는 집 주변을 파수하도록 그렇게 체계를 세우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 일들을 이제 주민들을 만나고 책임도 주고 뭐 이런 일들을 하나니와 하나냐가 함께 하도록 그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 어떤 일을 할 때는 지도자를 잘 세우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지도자를 잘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제 그 우리 사도행전 보면은 전도를 다닐 때 교회가 세워지면 또 지도자를, 장로들을 세우잖아요. 그렇게 해서 각각 교회들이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주민들이 너무 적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느헤미야가 해결을 이제 하는데, 그 문제 때문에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어요. 느헤미야 7장 5절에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응답을 주셔서 귀족들, 민장들, 백성들을 모아서 그 계보대로 등록을 하게 하셨어요. 일단은 이제 인구조사를 하는 거죠. 살고 있는 사람들 인구조사를 했고, 그리고 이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그렇게 나오죠. 처음으로 돌아온 자는 어떤 사람들 얘기하느냐면, 그러니까 느헤미야 그 당시로부터 약 100년 정도 전에 1차 포로 귀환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1차 포로 귀환한 사람들의 그 이제 명단을 입수를 한 거죠. 100년 전이니까 이게 이제 사실 구하기가 쉽진 않죠. 근데 찾아서 찾아서 이제 그걸 얻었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그 앞에 에스라도 한 십몇 년 전에 에스라도 그 계보를 기록을 한 바가 있었어요. 그 에스라 2장에 똑같은 이제 1차 포로귀환자의 내용이 나오는데 에스라 2장에 있는 게 느헤미야 7장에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그 계보를 얻은 거죠. 1차 포로귀환한 사람들 계보를 얻었는데, 이제 그것이 이제 왜 중요하냐면, 포로로 갔다가 돌아올 때 이 사람들이 각각 자기 조상들, 그러니까 원래 포로 되기 전에, 그죠? 나라가 망하기 전에 각각 살던 지역이 있잖아요. 각각 지파대로 지역대로 살던 지역으로 돌아가서 살도록 이제 그렇게 얘기들을 다 했던 거죠. 그러니까 원래 그 앞대 조상들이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 후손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를 파악을 해서 그 사람들 다 찾아가지고 예루살렘 돌아와서 살도록 그렇게 하려고 이 조사를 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인구조사가 종종 많이 필요해요. 주로 이제 옛날에 보면 뭐 세금 걷기 편하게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많이들 했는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굉장히 또 중요해요. 가문의 등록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나라 지금도 뭐 호적이 있고 다 있잖아요. 특별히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그 가문별로, 이 족보별로, 지파별로 그 땅을 유지하는 게 있잖아요. 그 70년마다 희년되면은 다 자기 원 그 조상 땅으로 돌아오고, 뭐 종으로 팔려갔던 사람도 돌아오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 기준이 되는 게 가문 등록부란 말이에요. 이 호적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족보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예수님의 족보도 나오고, 그 구약 성경에 보면 족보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굉장히 재산과도 관련이 되어 있고, 그 이제 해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족보를 얻어서 예루살렘 주민을 채우려고 이제 그렇게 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가 일단은 원래 예루살렘 주민들, 불편하다고 해서 예루살렘 안 살고 흩어지는 주민들을 돌아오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고, 또 그 외에도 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도록 계속 조치를 했어요. 기본적인 방법은 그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자세한 내용이 느헤미야 11장에 나옵니다. 느헤미야 11장에 나오는데, 자, 11장 1절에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전반적인 지도자들은 이제 좀 의무적으로 예루살렘에 거주하도록 다들 얘기를 했어요. 그래야 뭐 의논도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했고, 그 남은 백성들 같은 경우는 제비를 뽑아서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다른 백성들 할지라도 원래 예루살렘 주민이 돌아와야 되고, 그리고 원래 다른 성읍의 주민들이 있잖아요. 거기서도 10분의 1을 차출을 다 한 거죠. 제비를 뽑아가지고 10분의 1, 그러니까 당첨이 된 사람들은 다 정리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이사를 하게 했어요. 예루살렘을 지키고 또 수도니까 중요하잖아요. 그 10분의 1, 11조 원리가 또 여기도 나오네요. 그죠? 10분의 1은 예루살렘 성으로 다 이사를 해서 함께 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수도 서울에 지금 많이 모여 살고 있잖아요. 원래 사실 서울이 수도가 좋은 거예요. 다 발달되어 있고 무엇보다 성전도 가깝고 다 좋죠. 근데 그동안은 성벽도 없고 인프라가 제대로 구축이 안 돼 있으니까 다들 여기 와 살지 않고 여기저기 딴 데가 살고 있었던 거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10분의 1 주민들을 다 오도록 했고요. 그렇게 해서 2절에 또 있죠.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사람도 있어. 아, 나도 사명감을 가지고 이 예루살렘 성을 지키겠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겠다. 그런 사람들은 자원해서 또 가겠다고 누구든지 받아줬어요. 그래서 백성들은 다 복을 빌어주고 또 뭐 경제적인 지원도 좀 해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복을 빌어서 예루살렘 다 가서 살도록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11장에 보면은 예루살렘으로 이주해서 살게 된 그 사람들의 명단을 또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헌신한 사람들이죠. 이 불편한 곳에 와서 이 성전을 지키고 예루살렘을 지키겠다고 자원한 사람들이니까 헌신한 사람들의 아주 귀한 사람들의 명단인 것이죠. 사실 이제 세월이 지나면은 좀 더 편리해지고 안전해지면 오길 잘했다고 생각이 될 거예요. 무엇보다 성전이 가깝잖아요.
그런 이제 축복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처음 단계에서는 불편한 게 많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한 사람, 제비 뽑혀서 온 사람도 있고 자원해서 온 사람도 있고 지도자라서도 의무적으로 온 사람도 있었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성전을 지키고 가까이 가는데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의 명단을 또 기록을 또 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2500년 전이잖아요. 자, 보시면 11장 3절에 11장 전체가 아주 긴데 명단들이 있어요. 11장 3절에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라니, 지도자들 이름을 적고 있죠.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12지파가 있었지만 10지파는 북쪽 북이스라엘에 살았는데 북이스라엘은 그 남쪽 유다보다 먼저 멸망합니다. 한 백 몇십 년 전에 먼저 멸망하잖아요. 그러면서 다 흩어져 버리고 혼혈이 되고 이게 사실은 이제 사라져 버린 거죠. 그리고 남은 사람들은 남쪽에 있는 두 지파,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가 주로 남고, 바벨론의 포로로 갔다가 돌아온 사람도 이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두 지파예요. 가장 이제 혈통적으로 이제 좀 잘 유지하고 있는 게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 족보 얘기할 때 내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또 베냐민 지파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가장 혈통을 잘 유지한 사람들이죠. 근데 베냐민 지파도 이제 숫자가 좀 적고 사사기에 보면 한번 멸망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남쪽에는 주로 이제 유다 지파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유대인, 유대인 그러는 거예요. 유대인이라고 하는 말이 유다 지파 사람들인데 유다 자손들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로 유대인, 유다 지파만 남은 거죠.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 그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역사는 주로 이 유다 지파 중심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 유대인 그런 것입니다. 어쨌든 포로로 돌아온 사람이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들이 중심이에요. 그래서 먼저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아다야가 이제 유다 지파 중에서 한 지도자도, 유다 자손 중에서 베레스 어떤 계보의 아다야라고 하는 사람이 유다 지파의 지도자였어요. 그래서 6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 유다 지파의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다. 인원까지 딱 나와 있어요. 그죠? 다 용사였다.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 헌신한 사람들이죠. 훌륭한 사람. 각 지파별로 이제 뭐 작은 지파도 있긴 있죠. 뭐 잇사갈 지파, 무슨 지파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숫자가 적죠.
그 다음에 이제 11장 10절 보면은 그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들 중에 제사장 중에 모든 제사장이 다 있었던 건 아니에요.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 야긴이고 또 전에서 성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가 모두 822명이었어요. 제사장들이 이제 많이 와 있었고 15절에 레위 사람 중에 제사장들을 돕는 레위인들이죠. 중에는 스마야인이, 그 지도자가 스마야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에 레위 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레위인들이 있었고 레위인들 중에는 성전 일을 돕는 레위인들이 있고 그 다음에 문지기도 있고 노래하는 자들 찬양대도 있었어요. 다 이제 레위 지파 사람으로 성직자들이죠. 19절에 성문지기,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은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인이 모두 172명이며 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일부만 봤는데 11장 쭉 보시면은 각 지파 사람들과 또 뭐 솔로몬 신하들, 느디님 사람들, 무슨 사람, 무슨 가문의 누구 몇 명 쭉 다 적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벽 초기 아주 어려울 때, 불편할 때 예루살렘 성을 지키기로 뭐 제비를 뽑혔던, 자원했던 지도자든 간에 와서 섬기고 헌신했던 사람이 이것을 다 기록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기억을 하시고 영원토록 저 기억은 남는 거예요. 그죠? 2500년 전에 그 일이 지금 우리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도 우리의 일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이 있잖아요. 어떤 분에게는 또 담임 목사의 사명도 주시고 찬양대 사명도 주시고 새벽 기도의 사명도 주시고 뭐 교회 성전을 섬기는 사명도 주시고 뭐 여러 사명들이 있잖아요. 우리 장로님들도 계시고 많이들 계시지 있는데 각각 주어진 사명들이 있는 거예요. 그 사명들을 하나님 다 기억하시고 또 기록하시고 영원토록 우리를 기억하시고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냉수 한 그릇조차도 잊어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clears throat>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여러분 끝까지 잘 완수하셔서 주님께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고 영원한 상급을 받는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